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박입니다. 제가 오늘은 현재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평소와 다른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 오늘부터 마인크래프트 플러그인 만들기 강좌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오리엔테이션, 이클립스 세팅과 마인크래프트 서버 구동에 대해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클립스 화면을 띄워주시고요. 이거 우클릭하시고 자바 프로젝트를, 이제 project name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build path라는 곳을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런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하시는 대로 그 다음에 add jar 파일을 해주시면 spigot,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버킷 중에 하나를 일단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세팅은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우클릭해서 패키지를, 그러니까 package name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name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패키지를 생성한 다음에 그 패키지를 또 우클릭하셔서 클래스를 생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ass name마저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이름으로, 허나 한글은 안 되고 영어 및 숫자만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public class Pumpkin server라고 되어 있는데 그 뒤에다가 extend, 지금 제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되는데 extend 자바 plugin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바 플러그인 이렇게 하면은 이 화면에 한 줄의 코드가 더 생기면서 세팅은 모두 끝납니다. 이제 그러면 다음 마인크래프트 서버 구동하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어 주시고요. 폴더 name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저는 Pumpkin 서버로 일단 하였습니다. 일단 Pumpkin 서버 이 폴더를 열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버전의 버킷을 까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버킷은 다운 링크를 영상 설명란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버킷을 여러분들이 좀 쓰기 편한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메모장을 열어주시면은 메모장을 일단 열어주고요. 메모장에다 이거는 제가 딱히 설명드릴 거 없고 이대로 그냥 제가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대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바 그리고 jar xms 1g 이거 대소문자 다 지키시고 띄어쓰기도 다 지키셔야 이게 오류가 안 납니다. 그리고 spigot, 이거 이 spigot.jar은 여러분들이 폴더 저기 버킷으로 지정한 파일과 같은 name으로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거를 start.bat이라는 파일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화면 녹화를 좀 잘못해서 화면에 잘렸지만 자막으로 일단 띄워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start.bat을 하면은 cmd 화면이 뜰 건데 지금 이거 에러라고 뜨는 거는 별로 상관을 쓰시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이게 9버전 버킷이어, 이게 9버전 버킷이어 가지고 버킷을 바꾸라는 메시지고요. 보면은 loading libraries please wait라 뜨죠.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이거 텍스트 파일이 몇 개 생기면서 꺼집니다. 이거 여기서 eula.txt를 열어주시고요. 여기 EULA false라 되어 있는 거를 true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용약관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다시 그 start.bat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서버가 잘 작동이 될 겁니다. 이거는 버킷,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버킷이 이게 9버전이어서 그런 것이고요. 최신 버전으로 쓰시면은 delay도 없이 잘 될 거니까 여러분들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서버가 로딩이 되면서 서버가 로딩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여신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서버 구동은 일단 끝나요. 그 다음에 뭐 필수 플러그인 같은 거 뭐 WorldEdit이나 Multi World 그런 플러그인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아래 메시지 done이라는 메시지가 뜨면은 이 world가 서버가 정상적으로 잘 열렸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마인크래프트를 켜서 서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마인크래프트 launcher에서 같은 버전인 1.13.2로 일단 들어가 주고요. 마크 화면이 로딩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multiplay를 누르셔서 여러분 서버 주소를 적으시거나 localhost로 적으시면은 여러분의 서버 주소와 같은 서버 주소로 들어갈 수 있으니 localhost로 들어가시는 게 편하겠죠. 그러면은 지금과 같이 서버에 join 메시지가 뜨면서 서버에 접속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서버 기본 세팅까지 모두 다 끝난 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호박이 오리엔테이션 강좌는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자, 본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YouTube 펌킨게임즈의 호박이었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빠빠이.